안녕하신가, 개백수랑이다. 이제 발톱이 자라났군. 손톱도 안 자랐다. 드디어 발톱때를 수확할 때가 왔는가. 이제 여러분에게 그 노하우를 공개하려고 한다. 발톱때는 발톱 사이에 존재하므로 둘째 손톱과 셋째 손톱으로 조심스럽게 긁어서 모아야 한다. 이왕이면 수확을 할 때 수월한 제일 큰 엄지 발톱이어야 한다. 이것이 바로 블루오션이다. 손톱으로 그것을 계속해서 기분이 상쾌해질 때까지 긁어모으자. 그렇다면 발톱 밑에 있던 발톱때는 어디로 갔는가? 당연히 손톱 밑으로 갔을 것이다. 보아라. 당신에게는 잘 보이지 않지만 나는 어떠한 미세한 이물감이 손톱 밑에서 느껴진다. 자, 이놈을 둥근 경단으로 만들어 보이겠다. 자, 보이는가? 완전한 원이로다. 돌려보자. 그리고 냄새는 땀이지. 구독해.